안녕하세요 여러분, 실사의 신 천성애드컴입니다. 5월이 시작됐는데 정신없이 바빠요. 또 새로운 소재들 특이한 거 소개할 내용들이 많아서 바쁘기도 하고, 또 견적 요청 작업들도 많고 해서 저도 무진장 바쁜데 이건 또 소개 안 해드리면 안 되는 작업입니다. 자, 빨리빨리 소개해 드릴게요. 장비는 저희 HP라텍스 3200입니다. 국제 에코인증 받은 친환경 잉크고요. 3M 잉크죠. 자, 여기에서 뭘 출력하는지, 자, 보면 시트를 출력하는 것 같죠. 여기 지금 이렇게 시트를 출력하는 것 같은데 특이하죠. 지금 두 롤이 걸려 있습니다. 자, 요거 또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벌써 출력이 진행이 많이 됐습니다. 여러분 신기하시죠? 이걸 바로 멀티롤 출력이라고 하는 겁니다. 두 롤을 동시에 걸어서 지금 출력하고 있어요. 자, 이 멀티롤의 생명은 안정성입니다. 이게 동시에 출력되기 때문에 안정되게 롤 피딩이 돼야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, 자, HP입니다. 이 장비는 이런 거 만들 때도 HP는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. 다 필드 테스트 다 끝나고 나서 그러고 출시하고 뭐 그러더라고요. 사실은 꽤 많이 출력을 했습니다. 이미 출력이 많이 진행이 됐고요. 이렇게 동시에 이 라텍스 장비가 한 대로 두 대의 역할을 하는 거죠. 지금 이런 작업이 아주 효율적인 작업입니다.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소재는 LG 하우시스의 방염 시트입니다. 방염 시트 이렇게 두 롤을 장착을 해서 지금 꽤 많이 출력을 했고요. 요게 이제 재단이 되고 하면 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라텍스에서 출력된 방염 시트는 아차 하는 순간에 이미 재단은 다 끝났습니다. 그만큼 저희 이거 스위스 준드가 재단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 이런 사각 재단은 그냥 아주 순식간에 재단이 되기 때문에 이거 채 1시간도 안 돼서 전부 다 재단을 다 끝내버렸습니다. 한 번에 두 롤씩 장착이 돼서 라텍스로 출력하고 재단이 되어진 LG 하우시스의 방염 시트입니다. 자, 방염 시트류는 저희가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이런 LG 하우시스의 출력용, 이 제품은 시험 성적서와 LG 하우시스에서 발행하는 납품 확인서만 가능합니다. 그리고 필증이 붙어있는 LG하우시스의 인테리어 필름, 그거는 또 UV만 가능합니다. 또 현장에서 요청하는 내용에 따라서 어떤 작업으로 선택할지를 결정하시면 되고요. 시트류는 이렇게 또 저희가 천류도 방염 필증이 있는 것, 방염 현수막 필증이 있는 텐트천, 암막천, 이렇게 방염류 작업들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양이 꽤 많았는데도 저희가 이렇듯 한 번에 라텍스에서 멀티롤 두 롤씩 출력을 하고, 또 저희 재단 속도가 굉장히 빠른 준드로 그냥 후다닥 재단을 벌써 다 마쳤습니다. 자, LG 하우시스의 방염 시트는 1370mm 폭에 길이 50m가 한 롤입니다. 아, 이거 꽤 무겁네요. 이게 하나의 끊어지지 않는 하나의 작업인데 꽤 무겁습니다. 총 4롤이 소모가 됐습니다. LG 하우시스의 방염 시트가 4롤을 다 소모해서 재단까지 이렇게 다 끝났고요. 4롤을 출력을 하고 재단까지 했으니까 물량은 좀 많죠. 자, 4롤이지만 두 롤, 두 롤씩 그렇게 작업을 끝냈습니다. 그러니까 속도는 4롤이지만 두 롤 출력한 거랑 똑같아요. 그러니까 속도가 2배 이상 빨랐다는 얘기죠. 그리고 재단도 아주 빠르게 이렇게 끝났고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린 방염 시트지 출력과 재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새로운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